아가서 사 장 팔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말씀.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 눈으로 따라 읽으시길 바랍니다. 아가서 사 장 팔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아가서 사 장 팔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자가 결혼을 해서 첫날 밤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상징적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에, 내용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말씀은 어, 그냥 쉽게 이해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말씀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어, 약간 어, 어려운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팔 절 상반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팔 절 상반절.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 이게 오늘 본문 첫 부분인데요. 이 첫 부분을 딱 읽는데 저는 어떤 말이 어려웠는가 하면 나와 라는 말, 나와 함께, 이게 어려웠어요. 이게 레바논에서부터 나하고 함께 하자는 말인지 레바논에서부터 나와서 함께 하자는 말인지 이게 도대체 뭘까? 개역 개정판 성경을 읽었을 때 그게 저는 제일 어려웠어요. 어, 어떤 것 같습니까? 레바논에서부터 나하고 함께 하자는 말입니까? 아니면 레바논에서부터 나와서 함께 하자는 말입니까? 전자 같아요? 후자 같아요? 예, 이게 전자입니다. 전자. 그래서 레바논에서부터 나하고 함께 하자, 그러한 뜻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시면 어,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Come with me from Lebanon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With me, 그러니까 나와 함께, 나하고, 예, 그러한 뜻이죠. 팔 절 상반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레바논에서부터 오너라 신부야, 레바논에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바논이라는 지명이 여기 나오는데 신부가 살았던 곳이 레바논 같습니다. 술람미 여자가 레바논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레바논은 오늘날에도 레바논이라는 이름으로 존재하죠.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나라 이름이 레바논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레바논까지의 거리는 상당히 먼데 어, 어떻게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자가 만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로몬 왕은 예루살렘 왕궁에 사는 사람이고 술람미 여자는 레바논에서 이제 사는 사람인데 꽤 먼 거리인데 어떻게 두 사람이 만나게 되었을까? 그것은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아, 팔 절 하반절 계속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어, 읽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 절 하반절입니다. 아마나 꼭대기에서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들이 사는 굴에서 표범들이 사는 언덕에서 내려오너라. 자, 이거 보니까 뭐 사자굴에서 또 표범들이 사는 언덕에서 내려오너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거는 상징적인 말입니다. 상징적인 말. 지금 술람미 여자는 솔로몬 왕과 함께 있습니다. 지금 첫날 밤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술람미 여자가 뭐 사자굴에 있고 표범들이 사는 그 언덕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상징적으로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상징하는 말 같습니까? 첫날 밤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첫날 밤을 보내는 술람미 여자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이미 여러 여자가 아내로 있습니다. 그런데 술람미 여자는 솔로몬이 처음이거든요. 진짜 소, 어, 첫날 밤을 술람미 여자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행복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첫날 밤을 보내는 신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이 말을 오늘 이 본문에서는 사자들이 사는 굴에서 표범들이 사는 언덕에서 내려오너라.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오너라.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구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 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이 말씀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자기 신부에게 마음을 빼앗겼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무엇 때문에 마음을 빼앗겼다고 했습니까? 두 가지 때문에 마음을 빼앗겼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눈짓 한 번 때문에 마음을 빼앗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눈짓이라고 하니까 어감이 별로 안 좋습니다. 눈 찡긋하는 어떤 그런 뭐 약간 좀 느낌이 별로 안 좋은데, 개역 개정판에서는 눈으로 한번 보는 것 그렇게 번역을 했고, 우리말 성경에서는 눈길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런 표현이 더 좋은 번역, 좋은 것 같아요. 술람미 여자는 눈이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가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그렇게 말한 내용이 나와 있죠. 눈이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아, 그 눈에 이제 빠져버린 것이죠. 그리고 또 무엇 때문에 마음을 빼앗겼는가 하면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마음을 빼앗겼다 하는 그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자는 목도 굉장히 예뻤지요. 아가서 사 장 사 절에 보시면 네 목은 다윗의 망대 같다 그랬습니다. 다윗의 그 높은 망대. 근데 이 술람미 여자의 그 목이 길쭉하고 굉장히 예뻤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예쁜 목에 구슬 목걸이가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목도 더 아름답게 보이고 구슬 목걸이도 너무너무 예쁘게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는 말이 너의 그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내가 마음을 빼앗겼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 보면 여자는 목걸이도 할 필요가 있고 귀걸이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하면 이제 그 여성을 더 아름답게 보이게 만드니까 여자들은 이런 장신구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것도 필요하지요. 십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십 절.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달콤한 그대의 사랑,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나를 즐겁게 한다. 그대가 풍기는 향내보다 더 향기로운 향기름이 어디 있느냐. 자, 이번에는 신부와의 사랑을 무엇에 비유하는가 하면 포도주와 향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는 뭐 기쁨을 상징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고, 향기는 뭐 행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십 절 말씀의 의미는 결국 뭡니까? 나는 당신 때문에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다, 그러한 의미지요. 자, 십일 절 계속 보겠습니다. 나의 신부야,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고여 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겠어요? 한번 제가 다시 읽을 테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신부야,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고여 있다. 무슨 말씀 같아요? 예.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달콤한 키스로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달콤한 말로 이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볼 때는 달콤한 말 같습니다. 잠언 오 장 삼 절에 보시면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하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음녀는 말을 굉장히 달콤하게 한다, 그러한 말씀이죠. 그리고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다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언도 솔로몬이 기록을 했고 아가서도 솔로몬이 기록을 했죠. 그러니까 아, 그 꿀송이 같다는 이런 표현은 결국은 말을 두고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십일 절 말씀은 신부의 말이 너무너무 달콤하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것을 우리 솔로몬은 어떻게 말을 한 거예요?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고여있다. 그대가 하는 말은 너무너무 달콤하다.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그러한 말씀이죠. 여러분, 부부 관계에 있어서는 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 부부 생활을 행복하게 잘 영위하기 위해서는 말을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말을 퉁명스럽게 한다든가 미운 말을 한다든가 그러면 정내미가 뚝뚝 떨어지죠. 아, 항상 부드러운 말, 사랑스러운 말, 꿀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미국 사람들은 자기 배우자를 부를 때 허니라고 많이 말합니다. 허니, 허니는 꿀이라는 말이에요. 꿀. 예, 아마 이런 데서 어, 유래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호칭만 허니, 꿀 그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진짜 그 입에서 꿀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달콤하고 어, 사랑이 넘치는 그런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하반절 계속 보겠습니다. 그대의 옷자락에서 풍기는 향내는 레바논의 향기와 같다. 뭐 이 말씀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옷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향내가 난다, 그러한 말이죠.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은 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고 향수도 뿌리고 다니면 좋아요. 예, 이왕이면 좋은 냄새가 나면 좋잖아요. 땀 냄새라든가 이런 냄새보다는 몸에서 아름다운 향기 냄새가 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기 배우자를 위해서도 어, 향수 사용하는 게 에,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십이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문 잠긴 동산, 덮어놓은 우물, 막아버린 샘. 아, 요 십이 절은 개역 개정판 성경도 번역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잠근 동산이라는 말은 뭐예요? 문이 잠가진 동산, 문이 잠겨있는 동산, 그러한 말이고, 덮은 우물, 우물이 덮어놨어요. 어, 우물을 뚜껑으로 덮어놨다 그 말이죠. 덮은 우물 같고, 그 다음에 또 봉한 샘, 봉한 샘은 막아버린 샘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자기 신부를 세 가지에 비유했는데, 첫째는 문이 잠긴 동산, 두 번째는 덮어놓은 우물, 그리고 세 번째는 막아버린 샘. 이 세 가지로 비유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까? 이게 다 상징이거든요. 무엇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무엇을 상징하는 것인가 하면 신부의 처녀성, 동정, 성적인 순결을 상징하는 표현들입니다. 지금 첫날 밤 보내는 이 장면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신부의 처녀성, 신부가 이제 처녀예요. 예, 동정을 지킨 여성이고, 그리고 성적으로 순결한 그런 어, 여자였습니다. 그것을 솔로몬은 문이 잠긴 동산, 덮어놓은 우물, 막아버린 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은 혼전 순결 이야기하면 굉장히 고리타분한 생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어, 성경은 혼전 순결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 사이에서만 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우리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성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든지 관계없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 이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혼전 순결 끝까지 지키시고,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은 또 부부 관계에서만 또 성을 사용해야 하는 것이죠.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그대의 동산에서는 석류와 온갖 맛있는 과일, 고벨꽃과 나도풀, 나도풀과 번홍꽃, 창포와 계수나무 같은 온갖 향나무, 몰약과 침향 같은 온갖 귀한 향료가 나는구나. 그대는 동산에 있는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 흐르는 시냇물이다. 방금 읽은 이 말씀은 십이 절 말씀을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말씀이죠. 솔로몬은 자기 신부를 문이 잠긴 동산이라 그랬는데 그 동산 안에 들어가 보았더니 뭐가 있습니까? 맛있는 과일나무도 있고 향기 나는 나무도 있다. 그렇게 얘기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솔로몬은 자기 아내를, 자기 신부를 덮어놓은 우물, 막아버린 샘으로 묘사를 했는데 그 우물과 샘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생수가 솟는 우물이 되고 레바논에 흐르는 시냇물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두 사람의 성적인 관계를 묘사하는 내용입니다. 성적인 관계가 지금 점점 더 깊어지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죠. 십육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십육 절. 북풍아 일어라, 남풍아 불어라, 나의 동산으로 불어오너라. 그 향기 풍겨라. 사랑하는 나의 임이 이 동산으로 와서 맛있는 과일을 즐기게 하여라. 십육 절 말씀은 여자가 하는 말이죠. 여자가 남자의 요구에 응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나의 동산으로 내가 찾아왔다. 몰약과 향유를 거두고 꿀과 꿀송이를 따먹고 포도주와 젖도 마셨다. 우리 개역 개정판에서는 이 말이 계속 이제 이어지는데, 우리 표준 새번역 성경 보시면 일 절 상반절과 하반절을 이렇게 분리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분리하는 게 맞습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나의 동산으로 내가 찾아왔다. 몰약과 향유를 거두고 꿀과 꿀송이를 따먹고 포도주와 젖도 마셨다. 이 말은 남자가 하는 말입니다. 솔로몬이 하는 말인데, 남자가 자기 아내와의 성적인 관계에 만족해하는 내용입니다. 행복한 부부관계를 위해서는 성적으로 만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부부가 성적으로 서로 만족하지 못하면 부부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부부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성적으로 만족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결혼한 사람들이 자기 배우자를 두고 바람 피우는 이유가 뭐겠어요? 사실은 성적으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은 하나님께서 부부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성을 통해서 자식도 생산하고 그리고 또 즐거움과 행복감도 맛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부들에게 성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그리고 성관계를 통해서 부부가 더 가까워집니다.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부부가 더 친밀해지고 더 사랑하게 되고 더 그 관계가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부에게 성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이 말씀이 결국 무슨 말씀인가 하면 성적인 의무를 다하라, 그러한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 배우자에게 성적인 의무를 다하라, 서로 성적으로 만족하도록 서로 노력하라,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오 장 일 절 하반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장 일 절 하반절. 먹어라 마셔라 친구들아, 사랑에 흠뻑 취하여라. 이 말은 친구들이 하는 말입니다. 친구들이 하는 말이에요. 친구들이 누구에게 하는 말일까요? 신랑 신부에게 하는 말이죠. 첫날 밤을 잔치에 비유하면서 친구들아 사랑에 흠뻑 취하여라. 먹어라 마셔라 친구들아 사랑에 흠뻑 취하여라. 예, 이제 신랑 신부의 친구들이, 하객들이 이제 신랑 신부가 첫날 밤 보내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신랑 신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신랑 신부의 첫날 밤을 축복하는 말씀이 되지요. 뭐 어느 쪽으로 이해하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혼전 순결이 중요하다 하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부부간에는 성적인 만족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이 본문이 남녀 관계에 있어서, 부부 관계에 있어서 주시는 교훈은 그런 겁니다. 혼전 순결이 중요하고, 그리고 부부가 성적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참 중요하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영적으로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다른 무엇을 더 사랑하면 그것을 성경은 영적 우상 숭배라 그러죠. 영적인 간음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귀한 교훈 받게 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 우리 모두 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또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결혼을 해야 하는 그런 미혼 청년 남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 좋은 배필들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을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 부부간에 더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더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지체들 중에 몸이 안 좋은 분들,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나라 경제도 코로나 때문에 말이 아닌데 하나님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경제도 살아나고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예배 생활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지는 기도 시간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